오늘 한번더체크타임을 찾아준 반가운 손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코미디계의 대모죠. 데뷔 49년 차 개그우먼 문영미 씨입니다. 어서 오세요.
아, 한 번만, 아니 한 번 더. 저의 건강과 앞으로의 살아갈 일이 나를 위해서 이 체크를 받기 위해서 오늘 체크타임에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잘 부탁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.
카리스마.
아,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. 예.
네.
제가 신인 때 들어갔을 때 가운데 왕처럼 <laughs> 앉아 계셨던 분입니다.
오!
감히 쳐다보지도 못했던 분입니다. 예.
제가 신인 때 들어갔을 때도 선배님이 가운데 이렇게 계셨는데.
오, 저 때도 그랬는데.
<laughs>
아, 늘 거기에 <laughs> 이렇게 앉아 계세요?
그냥 쭈그리고 앉아있어도 그렇게 보이는 거지.
<laughs> 여왕처럼 딱 앉아 계셨었는데 정말 개그 연기, 전통 무용뿐만 아니라 노래 실력까지 빼어납니다. 정말 만능 엔터테이너로 활약이 대단하셨는데 20대 사진을 준비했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
오!